아, 어디, 어디요?
어, 지옥님 일로 왔다.
어디 어디.
아유, 이쪽이야, 이쪽이야. 어, 비상, 비상! 이윤서 비상.
올라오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윤서입니다. 오늘 또 드래곤 엠파이어 오 회차 미션과 함께 돌아왔습니다. 오 회차 미션 서버 전쟁 시작! 미션 수행 방법 일. 미션 시간 동안 적의 병력을 처치해주세요. 미션 수행 방법 이. 미션 시간 동안 언데드 군단과 필드 보스를 처치 시에도 점수가 발생됩니다. 간다.
수비 좌표 바로 말해주세요.
아, 일로 오시나 보다. 아니, 오늘 저희 전략이 저투는 이런 필드 보스 및 요런 언데드 군단을 처치하고, 고투는 이제 적팀과 이제 싸워가지고 점수를 획득하는 게 저희 전략이거든요.
귀환한 대로 바로 가요.
그런데 언데드 <laughs> 건병, 그냥 언데드를 치시면 점수 획득이 안 되기 때문에 저투분들 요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뭐야?
어, 뭐야 뭐야. 이야, 만만치 않은데? 어!
도건님 성 근처로 모일까요?
전 바로 가겠습니다. 바로 연달아서 출동.
잠깐만, 이거 집결부대가 있나?
집결부대가 있다고요, 지금? 혹시 맞은 정보 한번 확인해 주시면 그것만 도망갈게요.
이거 체크돼요. 이거 지금 나온 거.
<laughs> 일단 제가 건병으로 집결부대 하나 했거든요. 다정님도 하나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제가 기마로 제가 하겠습니다.
네. 네, 기마 출동. 이제 저희도 집결 전략을 통해서 저번처럼, 저번처럼 그렇게 지지 않아요, 이제는.
넣어드리고
드래곤 점프 부대.
나온 거 좀 쭉 잡아줄게요.
가자, 간다, 간다.
그치 그치 그렇지 그치 유선이 나이스 나이스. 바로 녹았고. 이거 너무
바로
와, 이거
쉽다니까?
녹아버리고.
와,
야,
도망간다 도망간다.
싱하다.
이번에 도망간다, 도망간다.
아, 도망간다, 뗀다, 뗀다.
도망간다. 세네.
네, 좋다, 좋다. 이거네.
이거였어 우리.
쌈돌이 이거네.
이거였습니다. 이렇게 가야 됩니다.
그죠?
오늘은 만만치 않지. 저번에 한번 한수 물렀지만 오늘은 만만치 않죠. 어, 뭐야?
어,
어!
왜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쉴드 썼네.
kiting이 되네요.
아, 집결이 미래입니다.
진짜.
역시 이기니까 너무 재밌네요. <laughs> 나오는 순간 바로 그냥 좌다정 우윤서 바로 대기 중.
아, 나 대기 중. <laughs>
<laughs>
아우, 점프님 뭐 하시나?
나오자마자 바로 기가.
점프님 성,
바로 텔포탑니다.
이분들이 다음
약탈할 거야. 아니, 제 생각에는 그 적팀이 일 대일로 맞붙으면 손해지지 않습니까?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아, 이거 맞다이 하면 좀 약간 힘들어질 것 같은데 구석으로 흩어져가지고 필드보스 죽이러 가자. 이런 전략을 펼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요.
그치 그치
어,
네, 그러면 이제 뻐꾸기 출동!
맞지.
뻐꾸기들 각 팀 좌표 빨리!
<laughs> 달려 뻐꾸기 달려.
네, 뻐꾸기 체크하세요. 이제 홍주팀 뭐하고 있는지 빨리 보세요. 지금 언데드 죽이고 있는지. 인간 뻐꾸기 출동.
드래곤에서 날릴 줄 몰랐네.
안 보인다. 어디로 갔나?
아, 각개격파가네 이제 전략을.
아,
아, 어, 뭐야, 뭐야.
어, 이 일조로 해가지고.
내 성이 불타고 있어. 누구야, 누구야.
윤서님 치러 온다!
어, 어림없죠. 이윤서성 어림없죠.
중박도 드리러 갑니다.
아이고, 아이고, 윤서님. <laughs>
안 되겠다. 한 대 맞고 질 수 없지. 두 대 때릴 거야.
거기 한번 흔들고.
홍주짱 여기서 얻어맞고 디브이디 왕국 저투 잡으러 왔음이라고 방금 고끄님도 아, 아직도 돌아다니나 보네.
어,
어, 그럼 우리도 전략을 질 수 없죠. 뭔가 약간 new 패턴의 전략을 짜야 되는데
그러네.
유아이 일 대 일로.
저쪽 흩어지니까 저희 필드 보스 잡읍시다.
아, 차라리?
그래요. 그게 맞는 것 같아.
네. 모아서.
아,
그러면 저희가 이거 잡으면 무조건 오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모이시죠? 그 좌표 찍어주시면 글로 가겠습니다.
아, 이거 또,
수비, 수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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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 여기 지금
어, 여기다.
이지엄님, 이윤서 출발.
이지용, 이지용.
바로 이윤서 내부대 출동.
어디지?
어, 이거.
와, 근데 녹는데? 이거 뭐야? 이지엄님 진짜 센데?
세요, 지금.
지금님 진짜 세요.
집결 아니고 힘든데?
<laughs> 어, 간다.
어, 쌈돌님 옵니다. 쌈돌님 왔습니다, 지금. 저 궁병 집결 걸었습니다, 지금. 궁병 들어와 주시면 감사, 감사.
어디 가신다! 어디 갔다!
자,
지금 저쪽 전략 필드보스 잡으러 간다고 합니다.
삼십팔, 삼십구 렙 보스 잡으시죠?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지금은 필보로 해가지고 꾸준히 점수 유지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성 치고 계신데요? 성, 성.
어디, 도건님 성?
도건님 성.
아, 진짜로?
아, 도건님.
어? 저건 뺏겼다. 지금 가면 물려, 어차피.
아! 와!
가요, 그래도.
야, 허를, 허를, 허를 찔렸다.
와, 이렇게 가네. 날라가야 하나요?
찔렸다, 이거. 찔 수 있어, 찔 수 있어.
오!
오히려 좋아, 이거.
응.
이득, 이득! 이걸 막네.
야, 이걸 막았네.
와.
다 덤벼! 안 되겠다.
네, 삼십.
바로 가속으로 해서 일 점 사.
어디에요?
아, 아, 개인적인 복수하고 있습니다.
아, 네.
올드보이 선생님.
어.
네. 개인적인 복수 갑니다. 한 대 맞았으면 두 대 때리는 법. 어, 뭐야. 뭐가 없긴 없네? 성 태워버렸고, 어, 찾았다.
어,
그, 점프님 좌표 공유하겠습니다. 제가 뻐꾸기 할게요. 왕국에 지금 방금 점프님 좌표고요, 여기.
이거, 윤선이 어떻게 뭐 일 대일 맞다이 하실 거예요?
맛집입니다. 아니요, 저 지금 회군 중이라 가지고, 아, 바로 못 가가지고.
아.
가셔도 됩니다, 가셔도 됩니다.
아,
네, 제가 맛집 찾아놨습니다, 지금.
아, 점프님은 제가 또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어, 다정님 바로!
아, 다정님 일 대일, 오케이. 한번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바로.
아, 잠시만요.
<laughs> 좌다정 우샤바! 바로 갑니다. 담당 일진 바로 갑니다. 바로 성폭탄! 오, 좋았습니다.
잘한다, 잘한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샤바님이 성 때리고, 저기 우왕좌왕 갑니다, 지금. 오, 탄다, 탄다. 텔포 탄다. <laughs> 아, 좋았어요. 네. 부엉이 좋았어요.
아,
부엉이.
어떻게 찾아, 이거를.
찾았어요, 쌈돌림. 좌표 드릴게요.
어머.
아, 여기로 보이기로 했구나.
다 있다, 다 있다, 다 있다.
여기구나.
아이고, 내가 봐버렸네. <laughs>
박맹구 선생님과 영혼의 맞다이 갑니다. 아, 아, 못 나오게 하네.
봤어요. 아이고, 쌈돌림 안녕하세요.
와, 매눈, 매눈.
야!
이미 회군 중 도망갈 듯.
저 가지 말고 기다려볼게요. 왜 안 가시지? 제가 한번 가볼까요, 그러면?
같이 가시죠, 같이 가시죠.
쳐다보겠습니다.
고고고, 바로 고, 바로 고. 가자마자 바로.
바로, 아, 인사해 집들이.
집들이, 집들이. 도착하자마자 바로 집들이.
아이, 저도 같이 가요.
오, 오.
어, 날랐습니다.
어, 아.
도망갔다.
아, 뭐라고? 쌈돌림 지금 질린 표정이라고? 허탈한 웃음 중이라고? 아, 아, 사 회차 때 내 표정 막 한다?
아, 진짜.
아, 아. 기가 막혀. 어, 이점님 온다. 어, 이점님 온다.
그래요?
드래곤 점프님 온다. 바로 이동.
가야겠다.
아, 바로 옆이다.
이동.
이쪽으로 오시면.
바로 이동. 바로 밑에. <laughs> 여기로 갈 줄 몰랐지?
어, 쌈돌림.
<laughs> 에헤이, 여기 있는데. 이주문님만 떠나면 이성은 내 건데.
아, 도망갔다.
혼자라며.
이지영님 다른 데 가셨고, 점프님 혼자 남았어요.
그러면? 그러면 바로 그냥 내 자리다.
<laughs> 담당이집 바로 갑니까?
네? 가셨다고요? 그러면 내 자리다.
찾겠다.
아하, 이주음님 없는 점프성은 안전지대 바로 갑니다.
아, 뭐야, 뭐야, 뭐야.
어.
유.
오케이, 바로 버블. 오, 지금 이중님 성.
점령전인데요?
오, 공격하네, 공격하네.
오. 아, 이쪽으로 오라고 손짓하시네요. 아,
글로 갈게요, 네. 바로 그냥 녹주.
하나씩 하나씩 성사 잘 해가지고.
네. 도망갑니다, 도망갑니다. 바로 봐봐봐, 봐봐. 녹지, 바로 녹지 집결해, 지금. 바로 녹아버리고.
좋다, 좋다. 어,
어, 알겠습니다.
아, 제 성으로 옵니다, 지금. 아,
어디, 어디, 어디?
지요?
아성님 성 조심하십시오.
지엄님도 여기 오셨어요.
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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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호님도 날랐네.
저 못 나오게 때리고 있어.
나이스.
아, 나가려 했는데, 아.
어, 잘, 잘 치.
쌈돌림, 윤서님 왜 이렇게 세냐고 한다고요? 네, 일 점 사의 위력이다. 이게 바로 피시클라의 위력. 한 부대만 간다. 영혼의 맞다이 갑니다.
어, 도건님 언제 가셨어요?
맞아, 에스엘지 유튜버끼리 영혼의 맞다이.
오케이, 밀었다.
홍주님도 다.
쌈돌림 지금 찐텐이라고요?
이쪽 좀 지켜주면서 터져도 되고.
저도 찐텐입니다. 가자, 가자. 선생님들 혹시 바쁘십니까?
아, 어디, 어디요?
어, 지옥님 일로 왔다.
어디, 어디.
아, 이쪽이야, 이쪽이야. 어, 비상, 비상. 이윤서 비상.
올라오세요.
오케이, 영지 이동 중.
바로 갑니다.
좀 일 차전 끝나면 더 가야겠다. 아니, 여기 계약파 선생님 닉네임만 뜨면 바로 도망가네. 어, 눈빛만으로 바로 칼제압주. <laughs> 기가 막혀.
어, 지엄님 들어갔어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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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빨리 빨리 빨리.
어, 네.
아! 아, 버블 씌었네.
네. 어.
일단 오른쪽 성 이 분 남았습니다. 점프님이 지금 치고 있는데요.
난 가갖고 점프님 영지청.
저랑 같은 생각.
<laughs> 윤서님이 더 먼저
윤서님!
내가 먼저 쳐야겠다.
오셨습니다.
안 되겠다.
<laughs>
나 그 자리 눌렀는데 윤서님 나타났어, 그 자리에.
오기 전에. 바로 내가 먼저 가야겠어.
윤서님 바로 왔어. <laughs>
아, 맛있겠다.
아, 달달하네요.
어, 터졌, 터졌다, 터졌다.
아, 러트.
너 터지고 날랐어.
아, 전투분들도 잘해주시고 있네.
뭐야, 집결부대 조심하세요. 아파님이랑 점프님 성 치는 중. 아, 윤서님. <laughs> 엉,
바로 합류하겠습니다. 아!
영지 바로 터졌어요, 지금.
대류.
아쉽, 아쉽.
자, 마지막 점령전 쪽.
어, 점프님, 점프님 왔어요, 점프님.
아, 점프님 왔다. 아, 무거워 냄새.
지옴님도 왔어요.
아, 막판이라고.
어, 아, 한 분 전, 이 분 전이요.
아, 안 돼.
최대한 빨아야 돼요, 변경. 아, 미션.
헉, 미션 끝났습니다. 기가 막혀. 아, 과연 오늘 미션 승리팀은 어떤 팀일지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도 드래곤 엠파이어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저 윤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럼 드래곤 엠파이어에서 만나요, 우리.